안녕하세요, 모룡이에요. 아, 이 붕따우의 관광지 스멜. 아, 좋아요, 좋아요. 이 속장에 있는 동안 인프라도 너무 잘 갖춰져 있는 것 같지 않고 식사도 애매하게 찾아다니면서 먹고 했더니 붕따우 와서 너무 좋아요. 게다가 바닷가잖아요. 오늘은 바닷가 산책도 하고 여기저기 맛있는 것도 먹고 이렇게 저렇게 한번 돌아다녀보는 하루 지내보도록 하겠습니다. 모룡이하고 같이 붕따우 한번 여기저기 둘러보자고요. 그럼 같이 가시죠. 고고싱! 광. 모룡이에요. 아, 붕따우 바다다. 바다 왔다 드디어. 역시나 햇빛 너무 많은 대낮에는 사람이 없는 이 바닷가. 여기는 백비치에 있는 플래그폴 광장이고요. 여기가 저녁이 되면 사람 꽉꽉 차는 데인데 역시 대낮엔 사람이 없어. 아, 너무 좋다. 바닷물이 원래 저기서 끝나는데 대낮에는 여기까지 올라오네. 아, 바다다. 와. 아, 젖으면 안 되지만 그래도 바닷가로 왔으면 이 모래벌판을 한번 거닐어 줘야지. 네, 거닐어야 돼, 거닐어야 돼. 아, 좋다. 야, 여기 노래를 하나 들으면서 가져야 되는데, 이 저작권. 아, 모래벌판 위를 미친듯이 뛰어가도 거뜬한 우리 하늘은 충분히 너무나 푸르니까 아무것도 묻지 말고 느끼란 말이야. 내가 누군지. 모룡이에요. 아, 현지분들도 이렇게 사진 찍으면서 바닷가를 즐기는 이 모습. 들어가지는 못해도 바닷물 한번 만져는 봐야지. 아, 만졌다. 됐다. 끝. 이제 바닷가 왔으니까 바다 보면서 커피 한 잔 때려야지. 아이고, 일단 올라가자고요. 아, 그리고 참고로 깃대광장에서 저기 바닷가 반대쪽으로 가면은 골프장 나오는데 그쪽 라인에는 뭐 별거 없어요. 좀 좋은 호텔들만 있고, 여기 보이는 산쪽 라인으로 올라가야 그래도 먹을 수 있는 이런 시설, 커피숍 아니면 뭐 편의점 등등등 식당 이런 것들 쭉 있고요. 반대쪽에는 약간 조금 더 고급스러운 호텔들 위주로 있으니까 요 산 가는 이쪽 라인에 그래도 묵을 만한 중가 호텔 이런 것들 쫙 있으니까요. 저녁에 놀기도 이쪽이 훨씬 좋겠죠. 저쪽에는 좀 커다란 클럽 한 두어 개밖에 없어. 아, 멀리 갈 거 없이 바닷가 앞에 있는 이런 커피숍 가서 커피나 한 잔 마시자. 아, 카페인 떨어진다. Xin chào, xin chào. 아, hello, hello. Bạc xỉu, bạc xỉu. Bao nhiêu tiền? 30. <laughs> 아, 커피 한 잔 하면서 잠시 바닷가를 즐기자고요. 아, 역광이네. 별거 안 했는데 빨갛게 익었어. 커피숍에서 먼저 주는 이 짜다. 아, 원샷 때려 부렸어. <laughs> 가만. 아, 와, 이 당 떨어질 때는 이 bạc xỉu 또 최고지. 아, 와, 이 달달함의 끝판왕. 아, 땀 식히면서 멍 때리고 있었더니 아, 배고프다. 아, 간만에 또 후띠유 하나 먹고 싶네. 밥 먹으러 한번 이동하시죠. 가만. 배고프다, 배고프다. 후띠유 먹으러 가자, 후띠유 먹으러 가자. 아, 이 바닷가도 너무 좋긴 한데 대낮에 가면 살이 그냥 어우, 이거 너무 타서 한꺼풀 벗겨졌는데 한 번 더 벗겨질 수 없지. 아, 지나가는데 애기 너무 귀엽다. 안녕. <laughs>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안녕. <laughs> 바이바이. 안녕. <laughs> 와, 애기 너무 귀엽다. <laughs> 휴양지에 온 만큼 저도 먹고 마시고 구경하면서 즐기다 가면 딱 좋을 것 같아요. 아, 여긴 뭐야? 풋 마사지 샵들이 쫙 몰려있는 이런 거리가 있네요. 이쪽 라인이 백 비치에서 프론트 비치로 넘어가는 그 길목. 요쪽 라인에 서양인들이 좀 많이 지내죠. 와, 여기 가운데 호수 같은 거 있고 그 주변으로 이렇게 커피숍 있는데 여기 괜찮네. 여기서 아까 커피 마실 걸 그랬다.
아, 여기 괜찮네. 커피숍. 저기 봐봐, 저기도 저렇게 이쁘게 잘 돼 있고. 아, 요 바로 옆에 이거 있네. 후띠유묵. 반코토 팔어. 여기서 한 끼 먹고 갑시다. 어우, 덥다. 선풍기 앞자리로 진짜. 후띠유묵. 메뉴 볼 것도 없이 먹고 싶은 거 먹어야지. 후띠유 묵, 묵, 묵. 아, đặc biệt? 오케이, đặc biệt. 후띠유 묵으로 따로 팔지 않고 오징어 후띠유인데 special로 해서 이런 거 저런 거 다 들어가는 그런 후띠유인 건가 봐요. 75,000동. 관광지에 좀 알짜배기 땅이어서 그런지 살짝 가격은 나가지만 먹고 싶은 거 먹어야지. 이렇게 면 담고 야채 담고. <laughs> 아, 그래도 나름 이렇게 파리 앉지 말라고 이렇게 위에다가 막아놓은 거 보면은 나름 청결해요. Special이 고기하고 그 외에 또 이것저것 많이 들어가네요. 뭐 이 정도면 뭐 괜찮지. 본다. 오, 까만. 너무 맛있어 보여. 이 오징어, 그 외에 고기들, 짜까, 오뎅까지 해서 이 또 후띠유 하면 또 면이 또 요 얇고 탱글탱글한 면이 또, 아, 끝내주지 또. 후띠유 묵, 이 오징어 국물 맛이 일품이어서 어딜 가든지 웬만하면은 절대 실패할 일이 없는 게 후띠유 묵. 아, 달달한 우리나라 그 맑은 오징어찌개 국물 맛에다가 후띠유 면, <clears throat> 이 면이 가늘고 탱글탱글 해가지고 이 면 자체가 되게 쫄깃쫄깃해요. 끝나 끝나. 오랜만에 먹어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더 맛있다. 쌍따봉. 아, 잘 먹었습니다. Clear. 남은 75,000동? <laughs> 살짝 가격은 나가지만 와, 먹고 싶은 거 너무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아, 맛있다 맛있다. 혹시라도 쌀국수 종류 많이 몰라서 못 드셔보신 분 있다면은 후띠유 묵 강력 추천이에요. 오징어 후띠유.
아, 이 유달리 지나가는데 이 반콧이 엄청 많이 보이는데 이 후띠유 먹고 아직 배가 그렇게 차지가 않았는데요. 반콧 한번 먹어볼까? 저기도 반콧 가게 많으니까 반콧 한번 살짝 입가심 느낌으로 반콧 한번 살짝 먹어보죠. 이거 한번 먹어보자. 진짜 반콧이 조금 요렇게 생긴 이건데 약간 그 타피오카 전분 반죽 그런 거에다가 여기 있는 재료들 넣어가지고 만든 전 같은 그런 느낌 같거든요. 또 이거 một đĩa bao mấy cái? Một đĩa.
Tám cái.
Tám cái. Một đĩa, một đĩa.
Một dĩa.
아, một đĩa. 한 접시에 8개 나오고 전 tôm. Tôm, tôm. 아, 새우로 한번 먹어볼게요. 지금 이쪽 백비치에서 프론트 비치로 넘어가는 이 골목들에 반콧, 후띠유 이런 게 엄청 많이 파네요, 가게들이. 주문하니까 바로 전분물 바로 반죽해가지고 <laughs> 이렇게 만들어주세요. 오, 만드는 거 봐. 저런 식으로 이제 반죽을 저렇게 해서 저 위에다가, 와, 이 새우가 꽤 큰 게 들어가는구나. <clears throat> 비싼 이유가 이해가 간다. 새우가 꽤 큰 게 들어가. 헉, 얼굴에 튀니까 이렇게 얼굴에 촥 무장을 하고 하시네. <clears throat> 기름을 입히듯이 만드는 여기에 반콧이네요. 아, <laughs> 지금 냄새 퍼져오는 게 진짜 설날에 그 전 부치는 냄새가 와, 여기까지 슥 퍼져와. 맛있겠다. 오, 나왔다. 오, 뭐 펩시. 아, 씨, 예술이다. 와, 맛있겠다. 씨. 그리고 이거는 <laughs> 물이 아니라 nước mắm 소스. 요거에서 였다가 살짝 찍어 먹으면 되는 그런 겁니다. 비주얼 끝난다 그냥. 와, 씨. 어우, 요 쌈까지. 베트남에 오면은 반새우, 반콧 이런 거 아니면 nem lùi 이런 거 막 쌈 싸 먹을 걸 많이 주는 게, 저는 야채를 그리 좋아하지 않지만 그래도 좋아요. 까만 요 파파야까지 nước mắm에 넣어 먹으라고. 야채 봐라, 야채. 와, 더울 때 그냥 부채질도 그냥 아, 새우가 그냥 어우 커다란 게 파파야에 그냥 찍어가지고 파파야하고 이렇게 같이 해서 한 입 그냥. 아.
끝나 끝나. 한국 사람이 싫어할래야 싫어할 수 없는 맛이야 이거는. 야채는 많이 안 좋아하지만 요런 거는 또 싸 먹어줘야지. 박수가 절로 나오는 맛. 다른 군말이 뭐가 필요했어. 그냥 먹자 이제. 마지막 하나. 끌려. 아, 이제 가지요. <clears throat> 땡땡. <laughs> 반콧 한 접시에 6만동, 음료 15,000동에서 75,000동. 가만 바이바이. 아, 배부르다. 산책 가자. 아, 그리고 이 옆으로 산이 딱 있는데 저 산 옆쪽으로 쭉 가면은 이 산 위에 그 동남아시아에서 가장 크다는 예수상이 있거든요. 그거는 나중에, 오늘은 먹고 즐기고 산책하는 그런 날로. 산 옆길 따라서 올라오다 보면은 밤에도 이렇게 맥주 한잔 할 수 있는 이런 스포츠바, 커피숍 이런 거 많거든요. 여길 따라서 이렇게 넘어오는 것도 나쁘지 않아요. 아, 여기가 유튜브 보니까 얼마 전에 슈퍼주니어 규현이 붕따우 다녀갔는데 그때 묵었던 호텔 퓨전 스위트 붕따우 여기 되겠네요. 나는 언제 이런 데 한번 묵어보나. 아까 깃발 광장이 있던 곳이 백비치고 여기가 프론트 비치예요. 아까 전에 그 백비치 쪽이 사람들도 많이 다니고 이렇게 북적북적 거렸다면 이 프론트 비치 쪽은 백비치보다 공원 시설, 산책 시설이 훨씬 잘 돼 있어서 걷기가 좋습니다. 산책하는 사람들 많이 있고요. 이런 운동시설 잘 돼 있고요. 뭔가 이 <laughs> 바닷가에 배도 이렇게 많이 띄어져 있고 조금 더 바다 느낌 나죠? 혼자서 이렇게 산책하기 좋은 요런 공원 코스에 저쪽에 보면은 저녁에는 혼자서 맥주 한잔 마실 수 있는 바 시설들도 되게 많이 있어 가지고 혼자서 여기 프론트 비치 쪽에 오셔도 나름 이 사색을 즐기면서 공원 산책한 다음에 저런 바에 앉아서 맥주 한잔 마시고 바닷가 비치에 나가서 바닷바람도 한번 맞으면서 발도 한번 담그시고요. 이 백비치보다는 조금 더 여유 있어 보이는 이 프론트 비치 쪽의 느낌입니다.
와, 이제 해가 질 시간이 다 돼가니까 이 프론트 비치에도 사람들 엄청 많이 나와서 지금 물놀이를 즐기고 있네요. 와, 사람들 많다. 이 해가 질 때쯤 되면은 백비치 그 깃발 광장 있는 쪽에 사람들 바글바글 되거든요. 거의 뭐 동네 사람들 거의 다 왔다 그렇게 느낄 수 있을 정도로 엄청 많은데, 그래도 공원 시설 잘 돼 있고 걷기 좋은 이런 길이 잘 돼 있는 프론트 비치 쪽이 아무래도 해 질 시간 정도 되면은 조금 더 산책하기 좋지 않을까 조심스럽게 한번 예상해 봅니다. 카티낙과 더불어 이 짜스어로 유명한 페라, 아, 여기 가서 음료 한 잔 마시면서 에어컨 바람 좀 쐬야겠네요. 트러플 커피? 일반 커피보다 약간 싱거운 것 같은데요? 이거 뭐지? 트러플 커피 맛이 오묘해. 나가자. 아우, 힘들다. 오, 이제 해도 거의 다 지고 좋은 분위기에 이제 저녁 거리, 저녁 바닷가 이제 되겠네요. 아, 저녁이 되니까 위에 이런 나무에 이런 이쁜 등도 달아놓고요. 아이고, 산책하기 한층 더 좋은 그런 길로 만들어 놨습니다. 야, 공기도 좋다고 저렇게 데이지도 초록색으로. 아, 딱 좋다. 이렇게 해가 지면은 사람들 조금 더 많이 바닷가 나와서 <laughs> 물속에서 바다 즐기고요. 선선한 바닷바람 쐬면서 이 저녁에도 불빛 등 비춰가면서 안전하게 놀 수 있게끔 이렇게 바닷가 밝혀주고 있으니까 이 바닷가 와서 충분히 저녁 즐기면서 거닐고 수영하기 좋은 이런 붕따우 비치 되겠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붕따우에서 모룡이 저도 휴양지 즐기면서, 간만에 이 번화한 휴양지 도시에서 먹고 마시고 즐기면서 이렇게 바닷바람 잘 쐬면서 한번 하루 놀아봤는데, 아이고, 어떠신가요? 이 호치민에 놀러 오시는 분들 많으신데 이 시끌벅적한 도심 속을 즐기는 것도 좋지만 멀지 않은 거리에 있는 이 붕따우 휴양지 와서 이렇게 바다 즐기면서 돌아다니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많이 알려진 도시 붕따우지만 아직까지도 많은 분이 모르신다고 들었거든요. 아직까지 모르시는 분들이 많아서 이렇게 한번 살짝이나마 Back Beach, Front Beach 한번 쭉 돌아봤고요. 관광지이고 인프라 잘 갖춰진 이런 도시인 만큼 맛있는 식당들도 많고 맛있는 먹거리도 많고요. 아무튼 붕따우 와서 바닷가 한번 즐기다 가는 것도 좋은 그런 선택지지 않나 싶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붕따우 이곳저곳 돌아다니면서 즐거운 하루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다음 영상에서 다시 뵐게요. 안녕히 계세요. 안녕. 빠이빠이.